안녕하십니까. 서울대 공대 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여러분들 개인회생으로 인가결정 받으면 이제 통장에 압류된 거 다 찾을 수 있죠. 뭐 압류금지 채권 범위 변경처럼 뭐 백오십만 원만 찾는 게 아니라 인가결정이나 압류 내지는 뭐 전액 다 찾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들어가는 비용을 많이 궁금해하시죠. 여러분들 뭐 강경대로 자 어떻게 그래서 통장 압류 해지 대행 이렇게 문의가 들어왔죠. 자, 돈 있는 거 찾아야지 돈 없는 건 할 필요도 없는 거죠. 비용기가 꽤 듭니다. 그러니까 차라리 돈, 돈 없는 거나 이 대행 비용, 이거 압류 해제 비용보다 돈이 적다면 그런 통장을 내버리고 통장 새로 쓰시기 바랍니다. 새로 만들어서. 자, 그리고 개인에서 인가결정이나 통장 압류 해제 시 드는 비용은 일단 내가 국민은행 A 통장, 국민은행이라는 A 통장에 이백오십만 원이 압류돼서 그게 찾고 싶다. 그러면 국민은행에 전화해서 그 A 통장에 걸려있는 압류 사건 번호를 알려주십시오. 전부 다 해야 돼. 그래서. 그래서 뭐 어떤 사람은 뭐 대부분 한 개지만 어떤 사람은 두 개, 세 개, 네 개씩 막 있어, 다섯 개씩도 있고 그러니까 그러면 이 압류 사건별로 다 예? 취소 신청을 해야 돼. 그 이 압류 사건 하나당 취소 신청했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어떻게 되냐?
이틀에 한 번씩 확인해요.
이 인치값은 안 나는데 송달료를 내가 요 사건 번호에 국민은행만 내겠다 그래서 채권 약속 그거만 하는 게 아니야. 여러분 그 압류 명령문을 보면 제삼 채무자라는 게 있어. 여기에서 뭐 국민은행만 해가지고는 안 돼. 우리가 압류금지 채권 범위 변경 신청 같은 데는 찾고자 하는 거를 요 제삼 채무자 한 명만 하면 되는데 여기서는 인가결정의 압류는 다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제삼 채무자가 만약에 여기 은행이 국민은행 말고도 세 개가 더 써있다. 그럼 당사자 수가 몇 개야? 채권자, 채무자, 국민은행 포함해서 제삼 채무자 네 명이면 여섯 개를 내야지. 그 채권자 수 여섯 개 곱하기 이 회분 송달료를 내야 된다고. 그래서 이거 압류, 인가결정 압류 취소 신청하려면 당연히 압류 정본도 발급받아서 내야 되고 개인회생도 인가결정도 발급받아서 내야 되겠지. 인가결정 발급하면 당연히 그 안에 채권자 목록 들-, 들어있고 그 무식한 것들은 뭐 인가결정이 확정돼야 돼야 뭐 인가결정 뭐 나온다 그딴 소리 했는데 인가결정은 확정이 필요 없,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인가결정 나오면 공고만 되면 바로 그냥 발급받아서 이거 첨부해가지고, 예? 통장 압류 취소 신청하면 되는 거게, 되는 거죠.